그래서 뭐야? 전술? 나이스.
야.
어.
이제 전술 설명해 드리자면 공이 이제 뭐 오른쪽에 있든 왼쪽에 있든 뭐 왼쪽에 있다고 치면 왼쪽에 있을 때 영진이가 무조건 횡이동을 해요.
어. 어. 어.
공 쪽으로.
어, 어, 어. 어, 듣고 있어 잘.
예, 공 쪽으로 이제 횡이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빌드업을 이렇게 좁게 할 거예요.
어. 어.
윙어, 윙백 안 벌, 풀백 안 벌리고.
어.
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고.
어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그래서 이 움직임을 하면 이제 뭐 공이 못 온다 했을 때 그냥 돌려도 되고 돌리면 다시 그걸 하려고 영진이가 자리 잡을 때까지 볼 돌릴 거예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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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? 그리고 만약에 영진이가 다시 해서 네.
돌린다는 게 수비들끼리? 어, 어,
뭐 미드필더 들어갔다 나와도 되는데 일단 돌릴 거예요.
어. 어.
그래서 다시 이제 영진이가 할 수 있을 때 수미가 할 수 있을 때 이제 횡이동을 하면 잡아요, 공을.
어. 어. 어.
그러면 여기 있던 그 공 쪽 앞에 미드필더가 자기 마크맨을 달고
어. 어.
하프 쪽으로 올라갑니다.
어.
하프 쪽으로 올라가면 이 공간이 생기면서 영진이가 이제 이 공간을 쓰겠죠?
어.
이 공간을 쓰면 그때 이제 이걸 올라가면서 영진이가 이쪽으로 치면서 센터백이랑 아니 그 뭐야 스트라이커랑 윙어가 내려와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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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럼 만약에 윙어한테 공이 가요.
어.
그러면 이 미드필더는 무조건 하프 침투, 무조건. 그냥 이 공간 그냥 내버리는 거예요.
어. 어.
그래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뭐 각이 좋아, 뭐 상대가 좀 늦게 뛰거나 딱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각이면 여기 넣어요.
어. 어.
그죠? 그리고 안 된다.
어.
그래서 만약에 다시 돌렸어요.
어.
그리고 이제 이 상황이 벌어질 때 이 반대쪽 미드필더가 이, 이 스트라이커 쪽으로 가까이 붙어요.
어. 어.
그래서 스트라이커한테 공 받고 바로 내주고.
어. 어.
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공을 받으려고 할 때 이 반대편 윙어가 침투.
어. 어.
이제 이게 이제 거의 기본이거든요.
아, 아.
근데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그래서 이제 이걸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형이 윙어를 하니까 윙일 때 이제 상대 숫자가 뭐 우리랑 일 대 일이야.
어. 어. 어, 어, 형 thank you. 어.
어, 우리랑 일 대 일이에요.
어.
어, 뭐 그냥 일 대일이에요.
어.
그러면 이제 이때는 이 작은 모, 박스 모서리 있죠.
어, 어, 어.
저쪽까지 들어가서 이제 과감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죠. 이제 상빈이 형은 형 쪽으로 cutback 받으려고 움직일 거고 얘는 반대편.
어. 어. 어.
그리고 이 하프 침투하던 미드필더는 뒤에서 이제 받아줄 거예요.
어. 어, 어,
네? 그래서 이제 이 시컨 이게 만들어지면 과감하게 공격하면 되고 만약에 이게 아니다.
어. 어. 무조건 이렇게 먹고 이렇게.
네네, 그렇죠, 그렇죠.
어, 어.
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제 만약에 상대 수비가 좀 많아요.
어.
그러면 그냥 들어가지 말고 빠지면서 이쪽에서 이제 공 소유를 하고 무조건 이 풀백이 올라오는 거에 공을 내주고 저희가 이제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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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 싶으면 풀백으로 하는 거지. 어.
그렇죠. 그래서 대형을 이렇게 마- 만들 거예요.
어.
이렇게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미드필더를 주고
어.
딱 이렇게 박아서
어. 얘는 누구야?
풀백.
아, 어.
이 시퀀스에서 이제 다시 만들어 나가는 거죠.
어.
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윙어가 뛰었을 때 아니면 뭐 뛰었을 때
어. 어.
상대보다 우리가 많으면 그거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저, 우리가 적다
어. 어.
그러면 이 시퀀스를 만들기 위해 공을 기다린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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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적다 하면 기다린다?
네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네, 그러니까 상대 수비가 더 많다 하면 이 공격적인 움직임보다 기다려서 골 돌린다.
어. 어. 아, 아, 아.
이 시퀀스를 만드는 거예요.
볼 소유가 먼저라는 보수적.
그죠, 그죠. 완전 역습이 아니라.
어, 어, 어.
풀백이 저까지 올라가야 돼, 왼쪽이.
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를 스프린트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네, 이거 막 빌드업 되면 이제 슬금슬금 슬금 올라가면 저 위치가 돼 있을 거예요.
천천히 빌드업. 어. 아.
윙도
윙어 윙어가 안으로 좁히고 윙어 윙백이 바깥으로.
네, 풀백이
윙도 숫자 많으면 좀 끄는 게 맞는 건가? 그러면 좀 끌어야겠다.
그러니까 상대가 상대가 숫자가 많으면요.
어.
네, 그렇죠. 얘가 끌어서
시간 주고.
네, 시간 버는 거죠. 풀백 올라올 때까지.
이건 옵사 아닌가?
형 오늘 헛다리 세 번 보여드릴게요. 헛다리 연습하고 있어요. 형 저 화장실만 갔다 와서 찍을게요.
아, 예.
뭐를 돌아다니고 쉬었다 오면 되는데 뭐.
나이스 신형 아빠 good. 아빠 good, 아빠 good.
네? 어, 여기 안 보이는데?
누가 이거 와야 되는데?
그거 안 하나?
서대문 협회에서? 저기서 리드선 있으면 땡겼어야지.
소리는 누가 와야 되는데.
오겠지 뭐. 시원해.
공 네 개.
창이 안 왔어요?
어, 바람 넣자.
바로, 바로.
아니 그 술 처먹고
동대야, 바람 넣자.
너 육십 대니까 많이 넣지 마라.
자고 방금 아까 왜 자기 안 깨워줬냐고 막 난리치면서
십이야. 십이, 십이.
열 풀, 열 풀.
오천 원 보내고 일 쿼터 뒤에 온대.
<laughs> 분명 내가 어제 카톡에서 창이 본 것 같은데 창이가 안 왔네.
아, 뭐야.
아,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.
아, 진짜 니네 진짜 그럴 거야? 아, 나 씨.
아, 나는 이게 좋던데?
됐어, 저, 저걸, 저걸로 바꿔버려.
아, 무거워서 안 갖고 다녀, 나는 저거.
아, 무거워서?
어, 집에 있어.
아, 뭐야. 아, 니네 진짜 그럴 거야?
집에 뭐 금송아지 있으면 뭐해?
에이, 씨.
없으면 없다고 뭐라고 하네. 있어도 뭐라고 하네. 아니, 뭐 자동이 아니라고 투덜거리잖아. 자동이 아니라고, 골프도 막.
샤워를 처음으로 하나 하루 더 갈라 그랬다. 하루 더.
그러니까, 운동도 하고.
아, 저거 샀네, 샤워.
어? 심하다. 내가 이런 거 다 해야 돼. 아, 참. 십이니까? 십이?
십이.
세다 그랬던데. 십이 하면 돼. 많이 올리지 마.
십이는 넣어야지.
그래. 계속 얘기 나와 또.
야, 선수인데 이천 써?
다 넣는가 보지.
요즘 웬만하면 삼천, 많다 오천까지 쓰던데.
자꾸 자동으로 딱 세팅돼 있어. 숫자 딱 오면 그냥 자동으로 세져. 십이. 아, 세팅, 세팅 해놨잖아. 세팅 시켜놨어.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!
어, 몇 시간 기다려야 돼?
한 시간 반.
어?
열두 시 킥오프 아닙니까?
열두 시 반입니다.
열두 시 반이면 한참.
예.
너무 빨리 왔는데 우리도 아침에 입장식을 왜 이렇게 마, 오래 한 거야? 빨리 한 거야?
그 소리 너무 많이 난다, 이거. 이거 소리 크 대신에 어. 빨리 들어. 근데 소리 안 나는 건 너무 느려.
형.
지랄.
응.
알지, 들어가는지 알지요.
크림 감사해. 아, 씨발 선크림. 아이고.
네 개밖에 안 돼요. 어, 그래야지 뭐.
어, 장난치는 게 공을 차니 자기들로 차니 그게 안 나오지.
발도 안 되고. 목숨에서 튕겨나오고.
나이스.
오늘 민성모 골 넣는 날이었는데.
운동하고 그냥.
술 먹고 골 넣기 쉽지 않아.
창이 이 새끼 술 먹고 안 오는 거 아니에요?
오고 있다는데 오겠다.
그래?
오, 오천 원 이미 냈대요.
<laughs>
그 선택가 뛰라고. 다 썼습니다. 다 썼습니다.
난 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그냥 만- 그냥 무참하고 왔는데.
어, 어떻게 아파요?
나 발, 발목 나간 거 아직도 안 나가지고.
그래요?
저번 주에도 억지로 뛰었는데
어. 또 아프죠?
예, 다 안 나가지고. 근데 이번 주도 정 쉬면서 스트레치했는데
오늘 민성모 골 넣는 날 아니었어?
어.
아침에 좀 괜찮아 같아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안 돼- 여기서 한번 뛰어보고 안 되면 안 되면 그냥 혼자 이따 가야죠.
음. 그러니까
아침이라 왔어. 아침에. 낮이면 못 오는데.
나중에 왜요? 일이 있어?
아 이래 이- 그 뭐냐 개인 그 집 때문에 자취해야 돼가지고 아, 자취하기 싫다.
아.
어, 바로 느낌이.
개멋있게? 개멋있게? 아.
상대 롱킥 많으니까 수비 라인, 수비 라인 상대 킥모션 나오면 바로 뛸 준비해야
아니 이제 가방 가방을 바꿔야 되겠어.
나이스.
돼요. 뛰어야 돼. 오케이.
얘기한 게 뭐야?
아, 형 이게 한 이 분만 일찍 오지.
<laughs> 그래?
<laughs>
아 대충 그냥 뭐 짠, 짠한 거 있어요, 오늘?
네, 그러니까 기본 대형에서 센터백이 내가 신시안에 설명해드려요.
아, 배고파.
기존에 하던 거 다른 거야?
네, 그냥 아예 그걸 바꿔버려.
예?
아니 어제 저, 저 마- 어저께 죽어갖고 말랐나 안 말랐나 그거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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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병진 거쪽, 병진 그쪽 오지 말고 반대편 기다려도 돼.
구장 괜찮았나요? 기억이 안 나네.
거기?
거기 상빈이 형
여기 구장.
여기 여기 괜- 여기 괜찮 여기 괜찮을 텐데 아마.
내려오면 돼, 오케이?
축구 신어도 되나?
네. 여기도 축구하네.
네, 다 축구하게. 아예 축구화가 다쳐요. 형 축구하죠?
아, 풋, 아, 아 풋, 축구화 신었다가 풋살로 바꿨어.
그쵸? 이거 아- 축구화가 너무 다쳐갖고.
Good. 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.
한 번만 할까? 그래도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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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겹쳤다, 겹쳤다, 겹쳤다.
나이스.
Good.
늦게 와가지고 그쪽 그쪽은 다시 짜놨어. <laughs> 아침에 도착해.
지금 차 들어온 거 보면 창, 창이지 않아요?
저 무조건 창이다.
바짝, 여기 바짝, 여기 바짝.
<laughs> 왼쪽 왼쪽. 아이고 까비. 이건 기영 까비.
나이스.
차.
그렇게 내 자신이
잘랐잖아.
사이드 나온다, 사이드로 나온다. 오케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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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너무 좋다고. 인생의 모든 걸 했는데 볼 수가 있는 지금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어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형님도 아니고.
우리 물 어디다 놨어 우리?
저기 끝에 있어요.
피곤하면
삼 년?
네.
삼 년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.
예전에 같이
예전에
그러니까 그래놓고 갑자기 누구 감독님하고
됐다. 나이스.
땅. 근데 솔직히 해도
슈팅이 잘 안 나가더라고요, 계속.
천천히 천천히. 그러니까
아, 감독하고 하고 그런 것도 있었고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네.
그냥 그래요?
우리 거가 아니네.
여기 여기.
진짜 먼저 안 좋아. 류마티스 뭐 해가지고.
백이나 아웃이지.
네, 끝났어.
선생님 우리 아까 그거 내가 말한 것처럼
신장 반칠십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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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줘.
아니,
네.
없다.
넘겨 넘겨 넘겨. 우리 수비 위치 봐줘야 돼요. 어디로 움직이는지. 영재 올라가!
어 기다려 기다려. 뒤에 줘 뒤에 줘. Good. 명진 그때 올라가야 돼. 아까 그거 그거잖아.
풀백은 못 뛰겠다 저도.
왜요?
스프린트 한 세 번 하면 발목 나가는.
뭔지 알지?
한 이 주 더 쉬어야겠다. 풀백 끝나.
아 진짜 형 이십 대랑 달라진 것 같아 좀.
아니야, 그때 심하게 다쳐가지고.
어. 아 저도 회복이 안 돼요 요즘.
어허 어허 어허.
아 익스 나와 똥 마려워.
갔다 와, 내가 찍고 있을게.
또 안 나온 똥.
만약에 우리가 사 대 삼
형 저 물만 마시고 갈게요.
그럼 넣지 말고 천천히. 그러니까 이제 여기 윙어가 기다리는 거 있잖아.
학교 어디요? 학교요?
네. 그래서 자꾸 대형을 만드는
그냥 조기 축구.
그런 팀이죠.
고등학교 지인들끼리 막 저도 막 꼽사리 끼고 이랬어요.
지인의 지인을 보고.
잘한 게 아니야.
뭐야 왔네? 어 그래? 뭐야 팀이야? 야, 이 새끼 봐라 이 새끼.
어, 안녕하세요. 시험 일찍 끝나서 왔어요. 그냥 구경.
옷 없어?
네, 옷 안 갖고 왔어요. 태원님 오셨나? 태원님?
그 누구야?
그 이제 새로 오신 분.
풀백? 아, 미드?
아니, 미드, 미드.
미드 없는데? 남는 사람?
안 뛴다고 하셨는데?
저기 저거 저기 계신 거 아니야? 저기 흰 티? 한.
승희 기다려야 돼. 오케이 오케이 뒤에 받아주고. 오케이. 아니 아니. 가운데 그렇지.
근데 나도 오십구 분에 도착했어. 해야지.
이제 끝날 때 아닌가?
그러네.
왕. 그거 잡고 끝.
의리가 시간을 모르는 거 아니야?
의리? 의리 철두철미해서 알 거예요.
시간 다 재고 있나?
지각비도 다 재는 놈이라 무조건 시간도 알.
아이고, 너무 시... 라인 다 무너졌네.
딱 킥하고 끝내고.
어, 시간 보고 있다. 어. 이십칠 분에 끝내려고 했네.
대문자 T.
이 분에 시작했나 보네.
좀 늦게 시작해서 이것도 이십삼 분이.
걷어내면 끝. 걷어내면 끝.
여기서 어떻게 할까?
어, 투타임 분들.